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앞에 있는 화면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교독할 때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에 광해를 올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오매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러분이 이십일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뒤를 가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동행하게 하시니.
우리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출애굽기 열두 번째 시간으로 빠른 길이 꼭 좋은 길은 아닙니다라는 주제와 제목으로 주의 마음을 나누겠습니다. 요즘에는 자동차에 달려있는 원래 매립형인 내비게이션보다는 핸드폰으로 실시간 내비게이션을 많이 봅니다. 언젠가부터 저도 핸드폰 네이버라는 그 지도를 통해서 길을 찾다 보니까 그게 훨씬 정확하고 더 좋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네이버, 여러분 어떤 걸 쓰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사용하는 네이버 지도를 딱 검색을 하면 도착지까지 가는 방법이 적어도 네 개에서 다섯 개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가장 빠른 길이 있고 가장 짧은 거리가 있고 무료 우선 있고 고속도로 우선 등등 적어도 네 개는 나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한국 사람이라면 그 많은 옵션 중에서 아마 가장 빠른 길을 택할 것입니다. 왜? 우리는 급하니까 빨리 가는 게 좋으니까 그걸 택할 것입니다. 그런데 운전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가장 빠른 길을 선택했다고 해서 그 길이 꼭 좋은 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현재 눈에 볼 때 가장 빠른 길로 실시간 떠서 그 길을 선택했는데 아무리 실시간 내비게이션 할지라도 갑자기 도로 상황이 바뀌는 것을 예상할 수는 없습니다. 앞에 사고가 난다든가 아니면 앞에 어떤 일이 생겨서 막힐 때 가장 먼 길보다도 더 막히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능한 가장 빠른 방법과 길로서 어떤 삶의 목표에 도달하고 이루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렇지요. 가장 빠른 거. 그래 영어도 보면 삼십 일 만에 완성 영어. 다 사기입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 십 년을 배워도 안 되는 게 삼십 일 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혹합니다. 왜? 빠르면 왠지 좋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인생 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가장 빠른 길이 가장 좋은 길은 꼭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오히려 가장 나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 애굽의 바로 왕은 열 가지 재앙을 하나부터 끝까지 다 겪은 후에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을 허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시 무엇을 보는지 아세요? 매를 더 맞는 인생의 특징이 여기 있다는 것이에요. 매를 한두 번만 맞아도 됐는데 끝까지 다 맞는 인생은, 그 어리석은 인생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끝까지 괜히 불순종하고 자기 고집 부리다가 더 매 맞는다는 것이에요. 한두 번 매 맞았으면, 한 세 번, 네 번까지 재앙 겪었으면 그냥 포기하고 항복, 하나님 내가 내 고집 내려놓습니다 하면 되는데 바로는 그걸 못해요. 이 미련해서 그렇습니다. 열 가지 다 닦고 자기 사랑하는 장자의 죽음까지 겪고 나서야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게 합니다. 어차피 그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미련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상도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작은 경고를 주시고 사이렌을 울리시면 깨닫습니다. 아차, 아하, 하나님이 이런 사이렌, 고난의 사이렌 주신 거 보니 내 가는 길이 잘못됐구나, 그걸 깨닫고 돌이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를 계속 맞는 미련의 인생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한 지혜로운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출발하는데 가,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은 크게 보면 두 가지 길이었습니다. 지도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지도입니다. 여러분 보는 것처럼 고센 땅이 있죠. 고센 땅. 고센 땅에서부터 이렇게 지중해를 끼고, 이게 지중해 길입니다. 블레셋이 여기 쭉 있었거든요. 블레셋의 다섯 부족의 연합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하나 나라가 아니고 다섯 부족의 연합 국가입니다. 그 중에서 가사, 누구의 땅입니까? 가사 땅은 바로 삼손이 들릴라에게 유혹당했던 그 지역이죠. 가사 땅을 지나쳐서 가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이게 지름길이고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 길로 가면 남자들이 빨리 걸으면 사 일이면 가나안 땅에 도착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백오십만 남녀 다 노소해서, 그렇기 때문에 길어도 열흘 정도면, 아니 더 양보해서 이 주 정도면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제일 빠른 길이었습니다. 두 번째 지도 보십시오. 두 번째 지도는 빠른 길을 놔두고 광야 길로 갑니다. 쭉 가서 여기서 홍해를 건너죠. 이렇게 홍해를 건너 쭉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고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이 두 가지 길 중에 오십 퍼센트잖아요. 어느 길을 택하겠습니까? 아마 구십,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빠른 길을 택할 것입니다. 왜? 그것이 시간적으로도 좋고 자원적으로 좋고 모든 면에 좋기 때문에 그걸 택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빠른 길을 택해 주지 않으시고 오히려 광야 길, 그것도 홍해 길로 통해서 가게 하십니다. 이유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먼저 잠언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내가 아무리 빠른 길로 가고자 계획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발걸음 열어주지 않으면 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한 사람도 거의 빠짐없이 이 길 빠른 길로 가고 싶었을 것이고 회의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이유가 있어서 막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느리고 느린 광야길, 그것도 홍해를 건너야 되는 그 길로 이끄신 이유가 무엇일까? 성경을 통해서 세 가지 이유를 보게 되고 우리에게도 교훈으로 삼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아직 감당하지 못할 위험에서 건지시기 위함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아직 감당하지 못할 위험에서 건지시기 위함입니다. 십칠 절 보겠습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블레셋 족속은 이스라엘이 망할 때까지, 끝날 때까지 거의 끝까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던 적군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먼저 철기 문명을 받아들인 민족이요, 해양 국가입니다. 해양도시 국가입니다. 아직 이스라엘 사람들은 청동기 문화였고 칼도 없었고 사울왕 시절에도 철로 대장장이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철제 무기와 청동기, 석기 무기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양 족속들, 유럽으로 말하면 바이킹과 같은 호전적인 사람들에서 싸움에 능하고 굉장히 거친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 어떻습니까? 바로 며칠 전에 노예생활, 사백삼십 년 노예생활에 풀려난 해방된 오합지졸입니다. 무기도 없고 전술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근데 뭐만 있어요? 괜한 오만심만 있어요. 자신감만 있어요. 에이, 블레셋 족속도 우리가 할 수 있지. 가자 가자라고 가고 싶었던 것이에요. 근데 그걸 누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아셨던 거예요.
블레셋하고 맞붙으면 분명히 지고, 그리고 조금 져도 마음이 흘러내리고 녹아내려서 다시 애굽으로 도망간다고 뛰어갈 것이다. 하나님이 그걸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아세요? 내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알지 못했던 위협에서 내가 고난을 겪지 않도록 길을 막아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이에 때때로 내가 오만하여 내 고집을 부릴 때 하나님은 아니라고 길을 막으십니다. 물론 그때 우리는 불평합니다. 하나님 왜 길을 막으시고 돌아가게 하십니까? 네, 나중에 돌아보면 아하, 내 마음이 높아져서 내 길이 아닌 것을 내가 택했구나를 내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막고 허락하지 않으실 때는 내가 감당하지 못할 위험에서 건지시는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큰 역사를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같이 십팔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빠른 길이 아니라 광야길, 그것도 어느 길? 굳이 홍해를 통과해야 되는 홍해 앞으로 이끄셨습니다. 홍해 앞으로 이끌었단 말이 무엇입니까? 앞이 막혀 있어서 뒤에서 쫓아오면 죽을 수밖에 없는 길로 이끄셨다는 것이에요. 광야의 길로 가는 것도 힘들고 어려운데 설상가상 홍해 길, 막힌 길로 가십니다. 이끄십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신 걸까요? 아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비게이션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이 아줌마를 업데이트 안 하면 가끔씩 엉뚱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분명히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을 봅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막힌 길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추격하게 하시려고 유인하신 것입니다. 왜? 그들이 언젠가 광야로 따라와서 이스라엘 백성 괴롭힌 걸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구원의 역사를 보이고 완악한 애굽의 바로 왕에게는 심판을 보이기 위해서 엄청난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일부러 막힌 길로 인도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걸 누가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은 몰랐습니다. 그러니 원망합니다. 하나님, 기껏 구해내놓고 왜 홍해에서 죽게 만듭니까? 홍해 앞에서 그들이 그렇게 불평하잖아요. 이게 하나님 맞는 길입니까? 자신이 없으면 출애굽시키지 말지 왜 엉뚱한 길로 이끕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그곳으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인도하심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큰 구원의 역사를 보이시고 애굽과 바로왕에게는 큰 징계의 심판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신약에 보면 사도 바울이 전도하러 아시아 땅으로 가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막으시죠. 그럼 마케도니아, 지금의 그리스 북쪽으로 전도하러 가도록 길을 열어버리십니다. 성령이 이끄신 대로 갔습니다. 갔더니 기다린 것은 박해입니다. 엄청 두드려 맞고 빌립보 감옥에 갇힙니다. 원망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그러게 내가 아시아로 간다니까 왜 일로 이끌어가지고 잘못 이끌었습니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곳을 이끄신 것을 통하여서 간수의 온 가족이 구원받고 빌립보의 그 아름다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역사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는 길이 막힐 때 있어요. 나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기도했는데 기도 안 하면 억울하진 않죠. 때로는 기도 죽어라 했는데 막힌 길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내가 알지 못하는 큰 역사를 계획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앞에 홍해 바다밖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은 바닷속에 길을 보고 계신 것이에요. 이게 우리가 이론적으로 너무 설교를 잘하고 너무 아멘으로 받아들이지만 실제 삶 가운데 그게 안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왜? 바닷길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고 멀리 돌리실 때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시작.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합당한 사람들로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목회를 시작할 때 저보다 일 년 반, 햇수는 이 년 먼저 시작한 친구 동료 목사가 저한테 이런 조언을 하더라고요. 야, 교회 어떻게 하면 부흥하면 좋겠냐? 힘들지 않냐? 제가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해요. 야, 황 목사, 인원이 많은 게 진짜 부흥이고 진짜 목회냐? 아니다. 선배님이 말하는데 그렇다더라. 뭐라고 하더냐? 제가 물어봤더니 진짜 목회는 사람이 많아지는 게 진짜 목회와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를 목사답게 만들어 가시는 게 진짜 부흥이고 목회다, 이런 얘기를 해요. 흘려들었어요. 왜? 이왕이면 <laughs> 교회 커지는 거 원했기 때문에. 이제서야 정말 뼈저리 느끼는 것은, 아하, 진짜 목회는 목사가 목회, 목사다워지는 게 진짜 일순위구나. 목사 개인은 어느 교회 목사나 마찬가지입니다. 목사 개인은 성도들이 잘 되고 복받고 교회 인원이 넓어지고 많아지고 교회가 커지는 게 일순위일 겁니다. 양심적으로 보면 솔직히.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순위 관심은 교회가 안 커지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일순위 관심은 담임 목사로 세운 그 목사가 목사다워지는 것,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것, 이게 일순위라는 것이에요. 아하, 괜히 선배 목사님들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구나. 열등감에서 한 얘기가 아니라 이게 진짜구나를 많이 몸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뭐로 가도 거기만 가면 된다, 빨리 가면 좋다라고 생각하고 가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길이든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표와 관심이 무엇인지 아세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이 말 한마디에 뚝딱하면 이방인들 다 죽고 그냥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신 이유는, 굳이 광야 길로서 훈련시켜 연단시키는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만한 합당한 자격을 지닌 사람들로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연단 과정 없이 그곳에 들어가서 타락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 과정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적어도 이 년 커리큘럼을 짠 겁니다. 이 년을 처음 돌고 그 다음에 정탐꾼들이 거부해서 불순종해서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본래 계획은 이 년이었어요. 이 년 광야 대학 나오고 들어가자 했는데 그게 안 된 겁니다. 하나님은 왜 열흘이면 갈 수 있는 것을 이 년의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이 년이면 이 종살이에 찌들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수준이 될 것을 생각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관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앞서서 행하시며 인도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을 몸의 습관으로 배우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에요. 종살이하면서 내 멋대로 막 살았거든요. 애굽의 문화 가운데 쪄들어 살았거든요. 이 모든 찢기를 다 빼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가나안 문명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광야에서 연단시키신 것입니다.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의 꿈을 꾼 나이가 성경에 보니 열일곱 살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십삼 년 후인 서른 살입니다. 십삼 년 동안 십일 년은 종살이하고 이 년은 감옥에서 보내야 됐습니다. 돌아도 너무 돈 것 같아요. 근데 그 십삼 년을 통해서 총리 돼서도 그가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지 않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릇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것이 학자들에 따라 다르지만 열다섯 세에서 열일곱 세 요셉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막상 유다 지파의 왕이 된 것은, 전체 말고 유다 지파의 왕이 된 것은 나이 서른 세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십삼 년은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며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사울왕을 봤더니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잘 살다가 왕이 되니 금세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예요. 다윗이 나를 떠나지 않고 합당한 왕이 되려면 광야에서 연단되는 기간이 필요하구나. 그 시간을 채우시자고 돌리고 돌리셨다는 것입니다.
결코 낭비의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의 최종 목표는 내가 유명해지는 것, 내 꿈을 이루는 게 내 최종 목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최종 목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최고의 관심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것, 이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꿈이 없다고요? 내가 비전이 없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의 꿈, 최종적인 꿈이 뭐예요? 내가 어디 내놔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것, 성도다운 것, 그게 우리의 최종 꿈이고 비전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직장 생활하는 것, 이거는 목표이지 엄밀히 말해서 꿈은 아닙니다. 내가 어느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다면 그거보다 귀한 비전은 없습니다. 그걸 이루시기 위해서 돌리고 돌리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 취미가 뭔지 아세요? 저희 가족은 알 거예요. 제가 요즘에 많이 빠져있는 거. 장기입니다. 장기. 옛날부터 장기를 좋아했어요. 유학 시절에도 공부 안 하고 장기판 들고 돌아다니시고 이렇게 큰 거 갖고. 왜? 한인 전도사 목사님들하고 장기 두자고. 제가 랭킹 이 위까지 올라가 봤어요. 그 똑똑한 사람들 상대로 이 위까지 올라갔어요. 한동안 안 두다가 최근에 다시 스마트폰으로 장기를 둡니다. 때로는 대만 사람도 붙고요. 막 전 세계에서 다 와요. 제가 보니까 딱 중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실력이. 아, 실력이 조금 느는구나. 오늘 금요기도회 오기 전에 집에서 한 판 또 이기고 왔어. 그래서 기분 좋은 좋아요. <laughs> 그래서 장기를 이렇게 심심풀이로 합니다. 하는데 왜 이 말씀 드리냐면 여러분 장기 아시잖아요. 장기 중에서 잘 모르는 사람도 가장 강력한 장기 말 중에서 강력한 말이 뭔지 아세요? 강력한 거? 양쪽 끝에 있는 거. 탱크같이 나가는 거. 차죠, 차. 직선으로 가고 싶은 만큼 가고요. 차는 못 먹는 게 없어요. 다 먹을 수 있어요. 원하는 만큼 빨리 움직이고 열 칸 가려면 한 번에 열 칸도 갈 수 있어요. 어떤 말이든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잘 들으세요. 장기 하수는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내 얘기 하나 그러면 여러분 용서하세요. 하수들은요, 차를 제일 중요시합니다. 제 경험을 보면. 그래서 상대방과 두다가 차를 뺏기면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잡아먹히면 망연자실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거의 포기해버려요. 저하고 장기를 두는 상대방, 인터넷상의 그 상대방도요, 제가 차를 잡아먹으면 거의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걸 많이 봅니다. 그런데 중수 이상 되면, 중수보다 고수 이렇게 올라가면요, 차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 그 실력이에요. 차요, 때로는 그냥 일부러 포기합니다. 뭘 살리기 위해서? 상이요, 상.
장기를 잘 못 두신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상입니다. 말, 말하고 있죠. 한 칸만 가고 움직이면 이건 그나마 쉬워요. 상은요, 두 칸 앞으로 가고 옆으로 한번 꺾어줘야 돼요. 가장 다루기 힘들고 가장 많이 돌아가야 돼요. 그걸로 장을 치고 하려면. 근데 진짜 짜릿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내 차를 다 내주고서도 상으로 상대방을 잡을 때, 장의를 부를 때 진짜 짜릿합니다. 돌고 돌고 돌았는데 내 전략이 먹혔을 때 그게 좋아요. 왜 이 말씀 드리냐면 목사가 성경 안 보고 장기만 두는 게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고 우리 인생에서도요, 늘 차만 있으면 장땡이라고 생각해요. 빨리 가면 좋겠다. 무슨 힘 있고 돈이 있고 뭐가 있어서 빨리빨리 승진하고 빨리빨리 목표 이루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근데 부작용이 뭔지 아세요? 내 뜻대로 안 되면 망연자실하고 낙심해버립니다. 왜? 무조건 빨리만 달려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고수잖아요. 나는 수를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차를 움직이면 좋겠는데 내 인생에 상을 자꾸 움직여요. 답답하죠. 하나님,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아, 차 있잖아요, 차. 근데 하나님 그러실 거예요. 기다려봐. 기가 막힌 수가 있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 실수하지 않으신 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 나의 실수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살다 보면 내 동료들은, 내 친구들은 좋은 대학 나오고 같은 나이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고 잘 살고 부유한 것 같은데 왜 내 인생만 이렇게 돌고 돌고 도는 것 같은가 느껴질 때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 페이스북을 안 본다니까요. 그래서 <laughs> 안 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 굳이 제 마음이 상할 이유는 없으니까. 굳이 그런 거 안 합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인생만 일부러 멀리 돌리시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이 가장 적합하고 가장 좋고 가장 선하기 때문에 돌아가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꽃은 언제든지 펴요. 봄에 피는 꽃이 있고 여름에 피는 꽃이 있고 가을에 피는 꽃이 있고 심지어 겨울에 피는 꽃도 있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 봄에 꽃 폈다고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내 꽃도 언제 핍니다. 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 믿으시고 가까운 길만이 늘 능사가 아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심에 언제나 감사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